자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다음 두 식을 만족시키는 에프엑스를 찾으시오, 그 얘기입니다. 자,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주어지면요, 우리가 처음에는 근과 계수의 관계도 쓸 수 있고요. 자, 근이 주어졌으면 뭐 할 수 있다? 대입할 수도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, 두 근이 알파 베타면은 얘가 뭐로 인수분해 된다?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음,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주어지면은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다 이용해서 문제 풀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핵심은 자, 에프엑스를 여기다가 어, 대입해서 계산하면 너무 복잡하다는 얘기야. 자, 이 식에서는 자, 얘하고 얘하고 모양이 어떻다는 거야? 같다는 거죠. 자, 모양이 같을 때는 우리가 에프엑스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에프알파가 이 베타다. 자, 이 식을 이용하려고 했더니 자, 여기는 알파고 여기는 뭐다? 베타인 게 된 거죠. 자, 근데 얘가 지금 두 근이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근과 계수 관계 써보면요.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고요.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자, 여기서 우리가 베타는 어떻게 되면은 이 마이너스 알파 해가지고 여기다 대입을 할 수 있죠. 자, 베타 대신에 자, 이 마이너스 알파를 대입을 해주면은 자, 얘가 사 마이너스 이 알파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자, 따라서 자, f 알파가 뭐가 된다? 사 마이너스 이 알파가 된다는 거고, 그 다음에 똑같은 식으로 계산해주면 f 베타가 뭐가 된다? 사 마이너스 이 베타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똑같은 모양이 돼서 자, 여기가 이제 핵심입니다. 자, 알파 베타 모양이 바뀌고요. 여기도 알파 베타 모양이 바뀌죠. 자, 그러면 요 두 식 가지고 우리가 어떤 걸 찾을 수 있으면요. 자, F 괄호까지 똑같고요. 사 마이너스 이까지 똑같은데, 자, 알파 베타로 변했으니까 변한 거 x하고 넣으면 자, 알파일 때 알파고 베타일 때 베타니까 여기도 x가 되겠죠. 자, 요거의 두 근이 뭐다? 알파 베타가 됩니다. 자, 얘가 두 근이 알파 베타 된다는 건, 자, 얘를 이쪽 이항해서 자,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엑스가 자, 뭐로 인수분해 되면은 x 마이너스 알파하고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고요. 자, 최고차항 계수가 얘가 일이니까 여기도 뭐가 돼야 돼? 일이 되겠죠. 자, 그런데 얘가 지금 뭐와 같으면은 요 식하고 같은 거니까 자, x 마이너스 알파하고 x 마이너스 베타는 우리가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죠. 자, 따라서 자, 얘를 다시 이쪽으로 이항을 시켜주면 에프엑스는 자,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엑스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에프엑스 구해주는 게 가장 간단하니까 반드시 이렇게 계산해 주시고요. 자, 이거 정리해 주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 되니까 자, a는 마이너스 사, b는 삼이 됩니다. 자, 따라서 어, b 마이너스 a 값은 칠이 되겠죠.